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10장 묵상입니다. 앞장에 이어 계속해서 구약 제사의 불완전성과 그리스도와 제사의 완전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림자에 불과한 구약 율법에 근거한 동물 희생 제사로는 하나님께 나아오는 자들을 온전케 할 수 없는데 그 이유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사람의 죄를 속하지 못하는 한계성을 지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저자가 이 사실을 쓰는 시점까지도 사람들이 제사를 드리고 있었다는 것은 그 제사가 사람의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짐승의 제사를 원하지도 기뻐하지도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이에 저자는 시편 40편을 인용하면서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을 들여 속죄 제사를 드림으로 첫 언약을 폐하시고 새 언약을 세우시고 성도들의 죄를 속하여 거룩하게 하셨음을 강조합니다. 그 결과 죄인인 우리가 거룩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또한 제사장이 매일 드리는 제사로는 죄를 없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그 백성의 죄를 위해 단번에 영원한 속죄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원수들을 발등상으로 삼으실 때까지 기다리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약을 인용하여 그 백성과 맺으신 새 언약에 대해 하나님의 법을 백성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셔서 그것을 지킬 수 있도록 하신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제사를 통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제사를 통해 성령이 임하셨기 때문입니다. 새 언약을 성취하신 그리스도께서는 아버지께 받으신 성령을 보내셨습니다. 그러므로 거듭난 성도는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죄와 싸울 뿐 아니라 죄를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율법은 이미 믿는 우리 성도의 마음에 새겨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몰랐다고 말하거나 무능력을 핑계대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해야 하겠습니다. 본문에서 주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기 때문에 다시는 죄를 위해 새로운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다고 하시고 백성의 죄와 불법을 다시는 기억하지 않겠다고 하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셨다고 합니다. 짐승 제사가 필요치 않다는 이 선언은 주 70년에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하고 난 뒤에 역사적으로 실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자가 유대교의 제사에 마침표를 찍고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선포하듯 우리도 흔들림이 없이 오직 그리스도만을 따르고 구원의 복음을 세상에 선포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까지 구약 성경의 인용과 그 말씀에 대한 주해를 통해 그리스도의 우월함을 설명했습니다. 이제 저자는 한편의 설교를 하는데 성도들에게는 대제사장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길이 활짝 열렸으므로 죄 씻음 받은 참된 마음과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야 하며 또한 약속에 대한 소망을 견고히 붙들고 모이기를 힘써 서로 격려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교훈합니다. 저자는 그리스도의 몸을 성전 휘장에 비유하며 주께서 자신의 몸을 찢어 천국으로 가는 길을 열어놓았으니 담대하게 그 길로 나아가되 서로 돌아보며 함께 갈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교에 대한 경고로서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에 일부러 죄를 범한 자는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흘리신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는 자에게 임할 심판을 경고함으로써 배교를 경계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배교의 위험에 대해 강하게 경고한 저자는 히브리서 공동체가 과거에 환난의 때를 잘 이겨냈던 것을 회상하고 격려하면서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할 것을 권면합니다. 잠시 후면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이니 시련의 기간을 참고 인내하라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하지 않으면 이전에 믿었던 삶이 모두 헛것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끝까지 참는 자가 영생을 얻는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언제 주님이 오실지라도 준비된 모습으로 맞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멘.